선배 1분만.
1분만.
한동훈 제명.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?
예. 국민의힘 윤리위가 새벽에 전격적으로 한동훈 전 대표 제명을 의결했어요. 얼핏 생각하면 아, 한동훈 전 대표가 이제 당에서 밀려나는구나. 소위 무슨 뭐 고름을 짜낸다 그러는데 그렇게 짜냄을 당하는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한동훈 대표는 뭐 윤리위 재심 신청 이런 거 안 하고 아마 다른 절차, 법적인 절차를 밟을 거로 보여요. 가처분 신청을 할 것 같은데 이거 인용될 확률이 뭐 어떤 법조인이 99%라고 말합니다. 일단 이 정도로 제명할 만한 사안인가? 둘째, 이 제명 관련된 의결 결정문을 새벽에 발표했다가 또 한 반나절에 또 한 번 수정했다가 또 수정했다가, 근데 그 수정도 무슨 오타 수정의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사실관계에 관련된 얘기가 바뀌고, 그러니까 이 절차만 갖고도 결정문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만 놓고도 판사가 보기에는 아, 이 정도 갖고 제명은 안 되겠다. 가처분 인용. 자, 일단 그 제명 효과는 없는 걸로 합니다. 이게 인용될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그렇게 되면 한동훈 대표를 당에서 밀려나가게 하겠다는 의도는 관철되지 않을 것 같고, 나아가서 이게 윤리위나 내지는 그 뒤에 장동혁 대표의 의도와 달리 한동훈 전 대표의 정치적 체급을 더 키워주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마이너스보다 오히려 플러스일 수도 있겠다. 그런 해석을 내놓는 전문가가 많습니다. 결론적으로 한동훈 대표 제명 어떻게 될까요? 한동훈 대표에게 오히려 플러스, 그리고 이거를 추진했던 쪽에 오히려 부메랑 마이너스. 그 확률이 현재로서 높아 보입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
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.
부탁드립니다. 뉴스트라다무스!
다무스!